일 점 연산증폭기 회로에서 출력을 나타내는 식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사. 이 점 다음 회로의 명칭으로 알맞은 것은 이. 멀티 마이너스 바이브레이터. 삼 점 트랜지스터 증폭기의 저주파에서의 전류이득을 영라고 할 때 차단 주파수에서의 전류이득은 몇인가? 삼 마이너스 삼. 사 점 에프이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비제이티보다 온도 변화에 따른 안정성이 낮다. 오 점 다음 회로에서 출력 전압은 몇 브이인가? 삼 마이너스 이십일. 육 점 단위 이득 주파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. 개방 전압 이득이 영가되는 주파수. 칠 점 이 미터 저항을 연결한 시의 증폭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. 출력 저항이 많이 감소한다. 팔 점 직류 증폭기에서 온도 변화 등의 영향으로 인하여 출력이 변동되는 현상은 사. 드리프트. 구 점 이상적인 차동 증폭기의 공통성분 제거비는 사. 무한대. 십 점 단상 반파 정류회로의 이론상 최대 정류 효율은 몇 퍼센트인가? 일. 사십 점 오. 십일 점 금속산화물 반도체 전계효과 트랜지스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. 게이트의 전압이 임계 전압 이상으로 커지면 채널이 형성되기 시작하여 점차 채널 폭이 감소한다. 십이 점 그림과 같은 파형의 전압을 교류 전압계로 측정할 때 옳은 것은 삼. 십삼 점 주파수 대역폭을 넓히기 위한 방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. 동조 회로의 Q를 높인다. 십사 점 정류기의 직류 출력 전압이 전부하일 때 이백 무부하인 경우 이백이십오이라면 전압 변동률은 몇 퍼센트인가? 이십이 점 오. 십오 점 이상적인 구형파 입력 파형에 대한 출력 파형의 응답 시의 진폭과 시간 관계가 그림과 같을 때 하강 시간은 몇인가? 이. 십육 점 티비 수상기나 레이더 등과 같이 광대역 증폭을 요구하는 회로에 응용되는 증폭기는 일. 스태거 동조 증폭기. 십칠 점 트랜지스터의 콜렉터 손실이 최대 정격 백오십인 두 개의 트랜지스터를 비교 push-pull로 동작하려 할 때 콜렉터 손실의 최대 정격이 허용하는 범위에서의 최대 출력은 약 몇 더블유인가? 사칠천오백십팔 점 전압 직렬 귀환 증폭 회로의 입력 및 출력 저항은 귀환이 없을 때와 비교하면 어떻게 변화하는가? 이. 입력 임피던스 증가, 출력 임피던스 감소. 십구 점 다음 회로에서 전압이득은 단 삼. 이십 점 다음 같은 증폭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. 부귀환을 걸어줌으로써 입력 임피던스는 증가한다. 이십일 점 벡터에 대한 계산식에서 틀린 것은 일 영. 이십이 점 이십 십 마이너스 육의 양전하와 마이너스 팔 십 마이너스 팔의 음전하를 갖는 대전체가 유전율 이 점 오의 기름 속에서 오 거리에 있을 때 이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삼. 흡인력 이 점 삼 영사 엔.
이십삼 점 길이의 도체로 원형 코일을 만들어 일정 전류를 흘릴 때 M에 감았을 때의 중심자계는 N에 감았을 때의 중심자계의 몇 배인가? 이. 이십사 점 비투자율이 이고 감자율이 N은 자성체를 외부 자계 H 중에 놓았을 때 자성체의 자화의 세기는 몇 이인가? 사. 이십오 점 공기 중 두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십오이었다. 두 전하 사이에 유전체를 넣었더니 힘이 삼으로 되었다면 유전체의 비유전율은 이, 오. 이십육 점 전자파의 에너지 전달 방향은 삼, 이 에이치의 방향과 같다. 이십칠 점 두 콘덴서 씨 오십 마이너스 육과 씨 칠십 마이너스 육를 각각 백과 이백로 충전한 후 극성이 같게 병렬 접속할 때 양단 전압은 약 몇 브이인가? 이 백오십팔. 이십팔 점 반자성체에 해당되는 것은 일. 이십구 점 점전하 Q에 의한 무한평면 도체의 영상전하는 사 마이너스 Q와 같다. 삼십 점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를 L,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I라 할 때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변화에 인하여 그 코일의 기전력을 유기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? 삼. 자기유도작용. 삼십일 점 함수 이를 라플라스로 변환하면 삼, 이. 삼십이 점 이상 변압기에서 권선비 일이 이고 알엘 팔백일 때의 입력 측에서 본 등가 임피던스는 몇인가? 삼, 이백. 삼십삼 점 전송선로의 특성 임피던스와 부하 저항이 같으면 부하에서의 반사계수는 일, 영. 삼십사 점 두 개의 교류전류의 비가 다음과 같은 때 합성전류 일 플러스 이는 사. 삼십오 점 복소평면에서 근의 위치가 그림의 X표점에 있을 때 응답 파형은 이 지속 진동한다. 삼십육 점 전압이득 삼십을 데시벨로 표시하면 이십구 점 오사. 삼십칠 점 브이오 십이 일일 때 브이일 및 브이의 전압 V는 사. 삼십팔 점 알 씨 직렬 회로의 직류 전압을 가할 때 시정수를 표시하는 것은 이알씨. 삼십구 점 저항 R과 유도 리액턴스 엑스엘의 직렬 회로에서 서셉턴스 B를 표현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일. 사십 점 소비전력이 백인 회로의 역률이 영 점 팔이면 이 회로의 무효전력은 몇인가? 삼. 칠십오. 사십일 점 실 매개 변수의 값을 형식 매개 변수로 전달하는 방법을 지칭하는 개념은 사. 논리식. 사십이 점 논리식 최소화한 것은 이 에이 플러스 비. 사십삼 점 어떤 명령이 실행되기 위해 가장 우선적으로 수행되어야 하는 마이크로 동작은 사. 피씨 엠에이알 사십사 점 팔 비트 이진수 공일공일공일일공을 좌측으로 두 번 회전시킬 때 변경된 데이터의 최종 값은 이 공일공일일공공일. 사십오 점 을 기계어 코드로 번역하기 위한 프로그램이 아닌 것은 삼. 사십육 점 다음 기억장치를 중 접근 시간이 가장 짧은 것은 이 람. 사십칠 점 십진수 삼십육을 팔 비트로 표현하여 일의 보수를 취한 후 우측으로 일 비트 산술 쉬프트했을 때의 결과를 이진수로 나타내면 이 공일일공일일공일. 사십팔 점 컴퓨터를 구성하는 회로 장치들 중에서 입력과 출력 장치, 보조 기억 장치 등에도 직접 신호 결합되어 서로 간의 동작을 원활하게 하는 장치는 이 제어 장치. 사십구 점 운영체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사처리, 제어 프로그램. 오십 점 원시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번역한 것은 이 목적 프로그램. 오십일 점 다음 장치 중 컴퓨터의 입력 장치가 아닌 것은 이 엑스 와이 플로터. 오십이 점 인쇄된 글자를 빛을 쪼여서 반사되는 빛으로 해당되는 글자를 직접 판독하는 장치는 이 오씨알. 오십삼 점 제이케이 플립플롭에서 제이 영 케이 일로 입력될 때 플립플롭의 상태는 일 영으로 변한다. 오십사 점 인터프리터 방식의 고급 언어인 것은 일 지더블유비에이에스아이씨. 오십오 점 마이크로 프로세서 내에서 범용 레지스터가 기억하지 않는 것은 삼 실행될 명령어. 오십육 점에서 다음에 실행할 마이크로 명령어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레지스터는 이씨에이알. 오십칠 점 다음 진로표가 나타내는 회로는 이엑스오알. 오십팔 점 마이크로 컴퓨터에서 양 방향성을 가지는 삼. 오십구 점 어떤 컴퓨터의 clock pulse가 이이고 십육 비트 레지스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직렬 전송할 때 워드 시간은 몇인가? 삼십팔. 육십 점 확장 이진화 십진 코드라고도 부르며 대형 컴퓨터에서 널리 채용되어 사용되고 있고 컴퓨터 통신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코드는 사 이비씨디아이씨 코드. 육십일 점 메헤르선의 길이 오일 때 주파수는 삼백삼십. 육십이 점 헤테로다인 주파수계에서 단일 비트법보다 이중 비트법이 더 좋은 이유는 이 정확도가 높다. 육십삼 점 음차 발진기의 특성에 대한 설명 중 옳지 못한 것은 일 주파수를 가변시킬 수 없다. 육십사 점 압전 저항 효과를 이용하는 센서는 일 압력 센서. 육십오 점 송신기에 관한 측정이 아닌 것은 사 선택도. 육십육 점 그림에서 입력 전압, 출력 전압을 이오라 하고 십이 차 코일 L을 엘이의 저항분을 무시하면 이오의 값은 일. 육십칠 점 신호파형에서 전압 V와 시간 T의 관계를 직접 측정할 수 있는 계측기는 삼 오실로스코프. 육십팔 점 제조한 저항 값의 범위가 일 점 일사에서 일 점 이육인 저항기를 일 점 이로 표시할 때 허용 오차는 이 오 퍼센트. 육십구 점 칼로리 미터법에 의해 고주파 전력을 측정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사 피케이큐 칠십 점 내부 저항인 전류계의 측정 범위를 십 배로 하기 위하여 분류기를 병렬로 접속하였다. 의 관계식 중 옳은 것은 사.
칠십일 점 지시계기의 제동 장치가 쓰이지 않는 것은 사. 스프링 제동. 칠십이 점 오실로스코프의 Y축의 미지 주파수의 정현파 X축의 배기의 정현파를 접속하여 그림과 같은 도형이 얻어졌을 때의 미지 주파수는 몇인가? 삼백오십. 칠십삼 점 전압계에 의한 오차를 설명한 것 중 잘못된 것은 일. 전압계의 내부 저항과는 무관하다. 칠십사 점 측정자의 수를 늘리거나 측정자의 훈련에 의해 제거할 수 있는 측정 오차는 일. 개인적 오차. 칠십오 점 큐미터로 측정할 수 없는 것은 삼. 코일의 상호 인덕턴스. 칠십육 점 십 이하의 저주파용으로 감도와 정확도가 높아 미소한 전류나 전압의 측정에 사용하는 계기는 이. 정류형 계기. 칠십칠 점 수신기에 관한 측정이 아닌 것은 이. 변조도. 칠십팔 점 비교기 기준 전압을 영로 하고 입력에 사인파 전압을 가할 때 출력에 나타나는 전압 파형은 칠십구 점 오실로스코프로 관측하려고 하는 파형을 정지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사. 시차 동기. 팔십 점 직류 전류계 및 직류 전압계로 쓰이는 계기는 일. 가동 코일형.